현재 그 마을버스 경영 환경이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이 자리가 그 마을버스 경영 개선을 위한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금요일 발표할 주제는 그 서울시 마을버스 운영 현황 점검 및 정책적 지원 방안 모색입니다. 그래서 목차는 뭐 토론의 배경 및 목적부터 해서 이제 마을버스 일반 현황을 살펴보고 법제도 검토를 통해서 현황의 문제점, 그 다음에 정책적 개선 방안의 순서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토론의 배경 및 목적입니다. 지금 현재 마을버스 운행 특성을 간단히 살펴보면은 그 일반 마을버스 노선의 틈새 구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벽지 노선이라든지 이제 비수익 노선이 이제 많이 운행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조교통수단, 이런 환승 교통수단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현재 그 마을버스 요금제 도입이 이제 도입되면서 이제 보조 연계 기능이 더 강화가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제 버스 라스마일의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마을버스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마을버스 그 환경 위기를 보면은 현재 그 운송 비용의 지속적인 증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인건비 증가라든지 그 오십이 시간 단축 근무라든지 등을 통해서 운송 비용이 지금 상당히 많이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경영 및 재정 환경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마을버스 요금은 상대적으로 낮고 이제 현재 그 시내버스로 이직률이 상당히 높고 그 영세업자들이 그 많은 가운데 이제 투자 비용이 상당히 이제 낮게 이게 낮다 보니까 이제 재정 상황도 많이 안 좋습니다. 그다음에 요게 요즘 들어 이제 요게 이제 특히 많이 어려운 게 나타나고 있는데 그 경쟁 수단 도입으로 인해서 특히 경전철이라든지 그 공유 자전거, 전동 킥보드 등을 통해서 이 관내 교통에 대한 어떠한 그 경쟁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많이 악화되고 있고요. 현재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제 비대면 활동이 증가되면서 이제 그동안 그 수익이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마을버스의 그 지속 가능한 성장 방안이 어떻게 할 것이고 현재 이제 공익성을 어떻게 제고하고 마을버스가 갖고 있는 그 민영제를 어떻게 보완해야 될지가 오늘의 주요한 토론으로 발표하겠습니다. 그 내용적 범위는 이제 현재 그 일반 현황 한번 살펴보시고 법제도 검토, 이제 재정 현황 분석, 정책적 개선 방안입니다. 그래서 공간적 범위는 이게 서울시 그 마을버스 정류장 그 그림인데 이제 이 정도가 될 것이고 이제 기준 연도는 이제 이천십구 년을 잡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그 약간 불완전한 그 자료로 인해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좀 튀는 자료들이 많아서 이천십구 년도를 잡았고 재무제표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일반 현황 및 법제도 검토입니다. 현재 마을버스 통행을 간단히 살펴보시면은 그 주중은 지금 백십만 건, 이제 주말은 한 칠십팔만 건을 보이고 있고요. 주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 오후 첨도가 나타나고 있고 주말은 가운데가 볼록한 이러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을버스 통행 특성을 보면은 그 단일 통행, 환승 통행으로 나눠보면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칠 퍼센트가 환승 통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은 한 오십삼 퍼센트가 단일 통행, 초등생은 한 칠십팔 퍼센트가 단일 통행을 보임으로써 그 일반인들이 한 육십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 이 환승 통행 순서를 보시면 이게 뭐냐면 그 최초 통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마을버스를 탄다는 것입니다. 최종 통행은 마지막으로 그 마을버스를 타는 것이고, 그래서 마을버스 같은 경우에는 최초 통행이 사십오 퍼센트, 최종 통행이 오십일 퍼센트라고 해서 이것을 보시면은 버스 라스트 마일을 담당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저 평균 통행거리 및 통행 시간을 보면은 평균 통행거리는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를 타고 통행 시간 한 팔 점 오 분, 한 십 분 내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령대별 이용 비중은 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등이 많이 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을버스 업체 및 노선의 현황입니다. 그, 그 업체 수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 백삼십일 개 업체 수에서 이천십구 년 백삼십구 개로 이제 다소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선 수는 이천십구 년 기준 이백사십오 대, 차량 대수는 천오백팔십사 대, 운전자 수는 삼천사백팔십삼 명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업체당 이제 일 점 칠육 개 정도 노선을 보유하고 있고, 노선당 육 점 오 대의 버스, 이제 버스당 이 점 이 명의 운전자 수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그 자치구별로 이제 마을버스 업체 수를 간단히 살펴보면은 지금 서초구랑 이 동작구가 상대적으로 많은 업체 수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치구 마을버스 노선 수 같은 경우에도 역시 그 동작구나 서초구 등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마을버스 운행 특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마을버스 같은 경우는 운행거리가 보통 오에서 십 킬로미터가 한 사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보이고 있고요. 그 버스 그 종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형 씨엔지 버스가 가장 많은 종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일일 통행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십구 년을 보면은 지금 한 천만 명 정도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마을버스는 한 십 퍼센트, 한 백만 명 정도가 지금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 대중교통 수단 분담률이라고 해서 이제 지하철 수단 분담률은 다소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시내버스는 다소 떨어지고 있고요. 마을버스는 이게 올라가다가 지금 현재 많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지금 지-, 사실은 이게 지하 시내버스와 이제 마을버스가 이제 동시에 이제 떨어지는 이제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운전자의 임금 현황을 또 간단히 살펴보시면은 이제 십구 년을 기준으로 해서 운전자 수가 삼천삼백구십사 명이고 이제 평균 임금이 한 이백육십오만 원 정도가 나타나고 있고요. 전년 대비 한 구 점 오 퍼센트가 증가됐고 이 당시의 최저임금은 한 팔천삼백오십 원 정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최저시급과 인건비를 한번 비교해 본 결과 이 최저시급은 한 연당 한 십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하고 있는데 마을버스 평균 임금은 한 팔 퍼센트로 그 최저시급 대비 상대적으로 낮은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시내버스와의 인건비도 간단히 비교해 보면은 이천십팔 년 임금협정서 기준으로 그 분석을 한 건데, 마을버스는 시간당 한 칠천, 한 팔백 원 정도가 나오고 시내버스는 그 시간당 한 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시내버스 대비 한 삼십 퍼센트가 이제 낮은 수치입니다. 우선 이제 법제도 검토를 이제 잠깐 살펴보시면은 마을버스 사업의 종류는 현재 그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보시면은 노선 여객자동차 운송사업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노선 여객자동차 운송사업 가운데 마을버스 운송사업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객자동차 운송사업자가 운행하기 어려운 구간을 대상으로 운송하는 사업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것을 보시더라도 마을버스는 이 수익이 나기 어려운 이 대중교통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마을버스 사업의 인허가입니다. 그래서 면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도지사에게 등록을 해야 되는 등록 대상 운송 사업이고, 이제 등록 기준은 다양하게 있는데 이 가운데서 가장 그 자동차 대수 기준 같은 경우는 특별시, 광역시 같은 경우는 일곱 대 이상이 돼야지 등록되고 시군은 다섯 대 이상이 등록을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운행계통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반 버스가 운행되지 아니하는 운행이 어려운 지역, 보조 기능 및 연계교통 수단으로서의 기능을 담당하니까 여전히 그러니까 수익성이 나지 않는 사실은 그 대중교통입니다. 배차 간격 같은 경우도 이십오 분 이내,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열 시 이후까지 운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지만은 이런 것도 그 출퇴근 시간에 그 이용률이 높은 그런 마을버스 같은 경우는 이것이 상당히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을버스 등록 및 권한 사무 같은 경우는 지방, 지방자치법을 보면은 사무 위임을 보면은 이제 사무의 일부 또는 행정기관 위임에 위임할 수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특별시 사무 위임의 어떠한 기준을 보면은 구청장에게 위임할 수 있고 시장이 직접 처리해야 할 사무를 제외하고 위임할 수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청장의 수임 사무는 이제 등록 신청 접수 수리, 뭐 등록 기준 요건 접합 여부, 법인 합병 신고의 수리, 뭐 휴업, 폐업의 허가 또는 신고의 처리, 등록 또는 명의의 취소, 사업 개선 명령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제도를 간단히 살펴보고 이제는 재정 현황 관련된 이제 현황 및 문제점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현재 그 지원 운송 원가와 재정 지원 업체 현황을 간단히 살펴보면은 현재 이천십일 년에 서울시에서 마을버스 운임 및 재정 지원 합리화 방안을 통해서 지원 운송 원가가 삼십오만 육천육백팔십구 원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준으로 지금 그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임금, 임금 협, 임금 협정서를 통해서 지금 사십오만 칠천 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입니다. 그래서 요 사십오만 칠천 원이고 한도액은 지금 십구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한도액 같은 경우를 그 좀 더 설명해 드리면 한도액이라는 것은 그 최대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십오만 칠천 원을 기준으로 이것보다 대당 그 마을버스 수익이 높으면은 지원을 안 해주고 이하로 떨어지면은 지원을 해줍니다. 대신 십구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사십오만 원에서 십구만 원을 빼면 이십육만 칠천 원까지는 그 마을버스 회사에서 이제 벌어야 되는 최소 수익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의 어떠한 기준을 갖고 이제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지금 한시적 적용이긴 하지만은 코로나로 인해서 그 재정 그 지원 운송 원가가 이제 이것을 십 퍼센트를 하향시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십일만 원이 나타났고 한도액은 미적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대 사십일만 천 원까지도 이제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러한 지금 현재 그 재정 지원 즉 그 현황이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럼 이제 지원 운송 원가 및 재정 지원 업체 현황 중에서도 이제는 재정 지원액이 그러면 얼마나 그동안 이제 나갔나라는 것을 한번 볼 수 있는데, 지금 그 재정 지원액은 이제 쭉 증가하고 있고요. 이제 총 합입니다. 업체 수도 이제는 계속 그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오십육 개 업체에서 약 사십 퍼센트입니다. 재정 지원 금액 한 백구십이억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것은 이제 업체당 평균 지원액을 한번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업체 수 나누기 이제 재정 지원 금액을 나눴는데 공사 년도에는 뭐 어느 정도 일정하다가 십일 년도에 삼억 정도로 이제 높아진 것을, 월등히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까지는 그 일괄적으로 재정 지원금을 그러니까 이십육만 원 기준으로 했는데 여기서부터 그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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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준이 지금 시작이 돼서 요것을 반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높아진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십이 년에 이제 떨어지고 좀 올라가다가 십오 년에 한번 떨어진 이유는 요 구간에서 그 마을버스 요금이 인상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천이십 년에는 지금 삼백칠십일억에서 추경 예산 백십억을 포함한 삼백칠십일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것이, 요것도 이제는 좀 재미난 자료가 됐겠는데, 이 자치구별 재원 지원 특성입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이게 사실은 이 재정지원금이 그 시민의 세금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게 어느 한쪽에 쏠릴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한번 들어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표는 복잡한데 아주 간단합니다. 그 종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마을버스 업체 수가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에서 지금 십이 개월이니까는 팔십사 번의 재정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십사 번은 흑자이고 육십 번이 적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로구에는 육십 번의 그 재정지원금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칠십일 퍼센트를 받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 오십육 번, 도봉구는 이십사 번 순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강동, 양천, 관악구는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어떠한 특성을 갖고 있는데 나중에도 이런 특성을 좀 어느 정도 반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것이 근데 이게 자치구의 문제인지 아니면 어떻게 보면 업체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그 재정 지원을 그러니까 열두 번을 동-, 연속으로 받았다. 그거는 일 년 동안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업체 하나가 일 년 동안 재정 지원을 열두 번 받은 게 있고, 여기는 한 번에서 열한 번, 그 어느 정도 월별 특성을 갖고 받은 거고, 요거는 한 번도 안 받은 건데, 서초 같은 경우가 지금 열세 개 중에 여섯 번이 지금 열두 번을 가-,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로 같은 경우는 일곱 번 중에 다섯 번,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가 그냥 거의 적자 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강남구 마찬가지 오십 퍼센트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 요 버스들이 가장 큰 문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이제는 그 횟수로 보여준 거고, 제가 이것을 갖고 재정 지원 금액으로 한번 분석을 해본 겁니다. 이제 재정 지원 금액의 합입니다. 이제 서초 같은 경우에 거의 지금 백사십, 이건 이천십팔 년입니다. 재무제표는 백사십삼억의 기준으로 해서 십오 퍼센트가 지금 서초구로 다 가고 있습니다. 종로, 성북, 강남 요 네 개만 해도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재정지원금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열두 개, 십이 개월 연속 적자 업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업체들이 전체의 그 백사십삼억 중에서 백삼십사억, 그러니까 구십사 퍼센트를 지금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요 위에를 위해서 지금 재정지원금이 마련되고 있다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이 아래쪽은 사실은 그 지하철 노선이 상대적으로 열악하고 이러한 지역은 지금 재정지원금이 거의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한번 개선 방안에서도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는데 요것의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다는 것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고요. 이것은 이제는 그 업체가 아니라 이제 노선별로 한번 특성을 한번 제가 분석을 해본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이것도 뭐 그래프는 어려워 보이지만은 이건 노선별로 지금 백이 개, 백삼십, 백십삼 개, 사십삼 개, 한 이백오십팔 개의 노선을 분석을 해봤는데 이것을 수익금으로 이렇게 나열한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은, 많이 버는 그 노선은 여기가 있고 이렇게 이백오십팔 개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는 흑자 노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재정지원금이 사십삼만 원이니까는 사십삼만 원 안쪽에 요 안에 있는 노선들은 사실은 흑자 노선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기까지는 재정지원금이 없고 재정지원금을 받는 업체는 이, 이유 업체인데 여기서도 한도액이 아까 이십오만 삼천이라고 했으니까 요 사이 업체들은 그럭저럭 이제는 그 운영을 하고 있겠죠. 근데 요 사십삼 개 노선, 이 이하로 떨어지는 노선들은 이제 뭐 한도액 노선이라고 제가 그 써놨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는 계속 적자가 발생되고 있겠죠. 요 사십삼 개. 요것이 어떻게 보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크게 흑자 노선, 재정 지원에 받는 영향 노선, 한도액 영향 노선 이렇게 크게 한번 세 개를 이렇게 구분을 해봤고요. 요게 문제가 돼서 요것을 한번 더 이렇게 좀 봐봤습니다. 이제 아까 사십삼 개 노선에 대해서 이제 삼십이 개 업체가 지금 담당하고 있고요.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우선은 이게 그 사십이 개 그 적자 노선 가운데 일 번 같은 영역의 업체들은 이 적자 노선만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자구책이 전혀 실행되지가 않겠죠. 계속 적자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 일 번 영역에 있는 업체들은. 이 번 영역이 있는 업체들은 아까 이 번 그 재정지원금에 받는 노선과 한도액 영향, 영향 노선을 동시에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여기에서 재정지원금을 받아서 일부 그 편입을 시킬 수도 있겠고요. 세 번째, 흑자 노선과 한도액 그 영, 영향 노선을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소유를 하고 있는 노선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번, 삼 번 노선도 괜찮지만 이것은 뭐 서로 뭐 보완을 해야 하니까 어느 정도 자구책이 되지만은 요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 자구책이라는 게 전혀 보이질 않는 그러한 실태입니다. 그래서 한번 요것이 그럼 어떤 노선인지, 사실은 이것이 이 데이터로만 분석을 했지 현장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한번 그 어떻게 노선이 운영되는지를 한번 본 결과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쭉 다음과 같은 문제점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그 한도액 도달 노선 같은 경우에는 그 지하철하고 이렇게 중복 노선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검은색이 중복인데 사실은 이게 지하철과 그 경쟁 관계가 돼서는 안 되고 어떻게 보완이나 그 상생, 그 환승 같은 형태가 돼야 되는데 약간 그 경쟁이 되다 보니까는 이러한 그 수익성이 낮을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 최소 등록 대수가 지금 일곱 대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대를 유지하려다 보니까는 무리한 배차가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이것도 좀 적자 노선인데 요렇게 운영을 하는데 사실은 여기는 출퇴근 시간 이외에는 그 상대적으로 많은 이용 인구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출퇴근 시간에만 잠깐 돈을 벌고 나머지는 뭐 계속 빈차로 다닐 수 있는 그러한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을버스를 무리하게 이제는 확장을 할 수 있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든 마을버스가 중복이 되는데 여기서 나눠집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는 약간 무리한 확장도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그 마을버스 간 이제 그 중복입니다. 사실은 시내버스, 마을버스 간에는 중복 정류장이 그, 그 제한이 있는데 마을버스끼리는 중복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요것도 지금 적자 노선인데 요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그 개포동이고 요렇게 가는 버스인데 사실은 여기는 양재도로다 보니까 거의 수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경쟁 노선이 지금 요게 지금 거의 매출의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요 노선으로 인해서 계속 배차가 너무 좋으니까 다 이걸 타지 이 구간에 요거를 안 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복 이런 사실 여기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이런 중복, 마을버스 간의 중복도 문제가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지금 적자 노선인데 여기 지금 홍대로 가는 건데 상당히 잘 매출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에 대한 어떠한 그 그, 그 일부 틈새를 위한 마을버스가 되는 게 아니라 약간 공익성을 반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당히 신도시 어떠한 아파트가 지금 계속 설립이 되다 보니까 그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그 노선이 형성되는 것을 약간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그런 문제점이 우선은 보였었고요. 이것은 이제는 운송 원가 및 한도액 선정에 대한 문제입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이제 이천십팔 년 기준 그 한, 그 운송 원가가 사십삼만 원이었고 한도액이 십팔만 원에서 이십오만 삼천 원까지는 이제 지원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요 안에가 그 업체들의 어떠한 그 안전지대라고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이유냐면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려 보면은 그 예를 들어서 그 어떤 업체가 있는데 그 이천십팔 년 일월에는 그 한도액을 그 십팔만 원에서 한 칠십칠만 칠천 원 정도를 가져갔습니다. 대당. 등록 대수는 열한 대인데, 근데 사실은 요만큼은 안전지대다 보니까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그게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등록 대수를 늘려서 십육만 원까지 재정, 재정 지원을 신청했습니다. 또 남다 보니까는 십팔만 원까지 결국 꽉 채워서 지금 받고 있다는 겁니다. 등록 대수를 늘려서. 어떠니까는 이러한 그 문제점도 나타날 수 있다 보니까는 이러한 것도 좀 어느 정도 개선책을 반영할 필요가 있겠고요. 이게 왜냐하면은 그 재정지원금이 등록 대수 곱하기 그 사십삼만 삼천 원을 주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소형 버스를 운영을 해서 그 재정지원금 그 운송 원가를 좀 낮출 수도 있다, 그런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요거는 또, 또 다른 사례인데 그 어느 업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 노선 두 개를 이렇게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 수익 비수익 노선을 같이. 그러다 보니까는 이것을 그 법인을 분리를 시켜서 하나는 수익 노선, 하나를 비수익 노선 이렇게 등록 대수를 일곱, 원래는 열네 대였었는데 나눠서 하면은 사실은 안 받아도 될 것을 이렇게 지금 요 정도를 지금 받고 있는 그러한 실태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것을 좀 어떻게 좀 그 개선을 시킬 수 있는 필요가 있는데, 이제 요것에 의해서 아까 앞에 그 십구 페이지를 잠깐 보시면은 요것도 쭉 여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 업체들이 지금 적자 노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럴 경우는 없겠지만은 간혹 하나 매출이 좋은 데로 갖다 붙어서 그 재정지원금을 좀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영향이 이제 나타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사실은 이제 그 노선권에 대한 어떠한 그것이 이제 독립자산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재산권으로 지금 인정을 하고 있는 그런 그 해석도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을버스 정책적 개선 방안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까도 앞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사실은 그 마을버스 재정지원금은 그 자치구별로 균등하게 배분이 되고 우리 시민들은 어느 정도 균등하게 돼 있는데 이쪽으로 지금 매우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 다섯 개 자치구가 육십 퍼센트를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보다는 사실은 이 지금 현재 이게 이제는 코로나 이전의 특성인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이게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비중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은 여기는 진짜 필요한 잘 진짜 필요한 마을버스는 여기, 여기인데 지금 여기 있는 자치구까지도 지금 같이 그 부담을 해라라고 하면은 사실은 저도 이 마을버스를 그 담당하는 입장으로서 약간 억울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그래서 마을버스 재정지원금 같은 경우는 요것은 그 한번 그냥 간단하게 그려봤는데 인구 대비 지금 마을버스 재정지원금입니다. 인구는 어느 정도 다 비슷합니다. 뭐 여기는 좀 낮겠지만은 그런데 마을버스 재정지원금이 이렇게 지금 반영이 된다는 것은 사실상 문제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자치구 쪽에다 사실은 부담하는 거는 많이 맞는 것 같은데 그 이러한 특성을 살려서 어느 정도의 좀 더 그 현실적인 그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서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간단히 보시면 이게 서초구에 대한 마을버스입니다. 노선을 잠깐 그려봤는데 그 중, 검은색이 중복입니다. 중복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 강동구 같은 경우는 거의 중복이 많이 없고요. 이것도 보시면은 그 서초 같은 경우는 운행거리가 지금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쪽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뭐 공익적이라기보다는 뭐 서비스를 너무 높게 뭐 시내버스도 아니고 요것이 어떠한 그 운송 원가를 높이는, 그 재정지원금을 높이는 하나의 특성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이제 적정한 운행거리와 그 어떠한 그 개선 방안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는 큰 문제가 있는데 현재 지금 관내 교통수단이 지금 상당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버스 이용객은 사실은 저는 지속적으로 감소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사실은 자구책만으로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우이신설 경전철, 지금 강북구 그 여기죠. 여기로 인해서 지금 마을버스 이용객이 지금 십 퍼센트가 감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경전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소 지금 확장이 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다 지금 아마 마을버스에는 다 지금 경쟁이다 보니까 다 수익을 낮게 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이 되겠고요. 그리고 서울시 공공자전거 따릉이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이 년, 이천이십 년 기준 한 전년 대비 한 이십사 퍼센트가 증가됐습니다. 이게 결국은 관내교통을 담당하는 건데 관내교통수단이 지금 너무나 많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타다, 뭐 킥고잉 등등등 이것은 다 지금 마을버스의 그 이용 수요를 뺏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뭐 연구자가 직접 뭐 그 분석을 한 건데 고령자 수가 많은 지역일수록 마을버스 매출액이 낮아집니다. 이것은 사실은 고령자는 버스는 무료 탑승이었고 다들 지하철역까지 걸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수록 고령자가 많아지는데 마을버스를 얼마나 탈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현재 이가는 마을버스에 대한 그 경영 환경은 지속적으로 지금 매우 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제는 그 지원 운송원가의 이원화 적용이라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지원 운송원가를 지금 단일화 사십삼만 삼천 원으로만 지금 했는데 사실은 이것은 그 업체의 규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큰 업체는 그 규모의 경제로 인해서 운송원가가 낮아질 수 있겠고 적은 업체는 운송원가가 좀 높아질 수 있겠지만은 이러한 어떠한 업체 규모, 어떤 버스 종류, 지역 특성을 반영해서 운송원가를 이원화시켜서 그 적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 현재 지금 이게 이브이 카운터인데 이게 지금 현재 많이 도입되려고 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요게 들어오면 이제는 전기료가 이제는 들어가다 보니까 유류비를 상당히 다운시킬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곳을 들어오면 어떻게 이제 해야 될까 등등 이 그 재정지원금을 어떻게 해야 될까, 지원운송원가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계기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지원, 지원금 지급 방법인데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적자 보조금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근데 타 시도 같은 경우에는 그 경기도는 지금 뭐 환승 할인, 청소년 할인, 환승 손실금, 부산시는 뭐 대전시, 세종시는 표준운송 원가를 사용하고 있는데 등등 많은 어떠한 그 지원 기준이 이제 상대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적자 보조금을 지원할지 환승 손실금으로 보전할지는 사실은 특별한 장단점이 있습니다. 뚜렷한. 그래서 장점 같은 경우는 적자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그 안정적인 운영 기반이 되겠죠. 공익적인 노선 같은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단점이 있는 재정지원 금액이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을 할 것이고 재정지원액이라든지 한도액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이 있고요. 환승 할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산정 방법이 비교적, 비교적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환승 할인을 보전해 주면 되는데 단점으로는 결국은 수익성이 높은 곳에는 그 승객이 많이 타니까 환승 할인 금액의 보존이 증가되겠지만은 수익성이 낮은 데는 여전히 승객이 좁다 보니까 승객 대비 비율로 가다 보니까 여전히 그 벽지 노선에 대한 그 운영 지속성은 이렇게 저하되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것은 뭐 마을버스 요금 인상의 필요성인데 현재 마을버스는 서울 구백 원, 뭐 경기 등등인데 서울시가 가장 낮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 낮은 대중교통으로 인해서 이제는 경제 상황이 많이 안 좋고 지금 이천십오 년 이후로 구백 원으로 이제 동결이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뭐 이제 물가 상승률인데 어느 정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할 필요도 있다는 것이고요. 요것은 이제는 그 기존 연구 자료였는데 그 또 이것도 재미난 자료였는데 이제 요금 인상할 경우에는 이런 것도 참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수도권 버스 요금 인상에 따른 각 교통수단 요계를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수도권 버스 요금을 한 백 원을 올렸다, 이백 원을 올렸다, 육백 원까지 올린 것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은 어떠한 그 수익 변화가 일어날까를 본 건데 백 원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버스만 올리니까는 그 당연히 버스에는 이익이 났겠지만은 지하철이 이제는 수익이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정산하는 방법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올리면 안 되고 같이 어느 정도의 상생할 수 있는 구조를 보여야 되는데 한 이백 원 정도를 올려야지 그 버스나 그 지하철 같이 그 수익금이 높아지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마을버스라는 요금이 그것만 올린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어떤 환승 체계를 고려해서 그 올려야 된다는 것을 한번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수익금 정산 기준의 개선입니다. 현재 그래서 이것을 뭐 지금 저, 저희는 이제 그 교통을 하다 보면 이제 정산에 대한 것이 한눈에 보이는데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현재 그 마을버스를 타고 지하, 지선버스로 환승하고 마을버스로 탔으면은 이제 지금 요 정도 나면은 우리 같은 경우는 천사백 원의 요금이 나타납니다. 그럼 요것은 이제는 우리가 내는 요금이고 이것을 이제는 각 회사마다 정산을 해줍니다. 그러면 마을버스는 사백이십 원, 지선버스는 오백육십 원, 마을버스는 사백이십 원 이렇게 가져갑니다. 현행은. 근데 하지만은 저는 이 어쨌든 버스를 타는 것은 이거는 동일적으로 봐야지 얘네들이 뭐 그 특히 다른 뭐 영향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동일하게 이렇게 사백팔십 원씩 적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단일 요금일 때는 구백 원을 적용하되 환승 요금일 때는 시내버스와 동일한 비중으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철도랑 마을버스를 타면은 이렇게 타면은 한 천육백 원이 나오는데 마을버스는 현재 육백칠십 원, 천사십삼 원을 가져가는데 이거 시내버스의 비중을 적용하면은 칠백십 원 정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은 마을버스라고 해서 환승을 할 때는 저는 동일한 기능을 가져간다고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시내버스와 그 동일한 그 정산을 해주는 것이 어느 정도 타당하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요것도 요즘 지금 문제가 많은데 요즘 서울시에서도 그렇고 지금 중복 정류장 기준 개선입니다. 요것은 사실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는데 현재 그 마을버스와 시내버스 정류장이 네 개까지 지금 중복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요것을 보시면은 요것이 아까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지하철의 수단 분담률은 상당히 높아지고 있지만은 버스랑 마을버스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 두, 두 가지의 버스가 상생을 해서 마을버스의 수요를 끌어오던가 해야 되는데 요 두 그 버스끼리 어떤 경쟁 관계가 돼서 지금 계속 수익을 하다 보니까는 저는 그래서 요 그 시내버스는 이동성 중심이 맞는 것 같고 마을버스는 접근 환승 중심이 맞아서 어느 정도 버스의 이용객을 증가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것은 하나의 그냥 뭐 하나의 예인데, 예를 들어서 주요 도로가 이렇게 있다 보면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시내버스가 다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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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사실은 마을버스는 이렇게만 안 다니면 되거든요. 이렇게만 다니면 되지. 그러다 보면은 그 요 버스와의 환승 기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런 어떠한 특성으로 해서 사실은 이게 중복 정류장이라기보다는 연계 환승 수단으로서는 상당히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노선이 가고 가고 가면은 한 노선에 이렇게 두 개만 안 붙으면 되지, 하나 붙고 가고 가고 하면은 이렇게 환승을 통해서 그 버스가 그 서비스를 높이는 어떠한 그런 그 특성을 갖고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뭐 장대 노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양 끝단이 너무 이제 어렵고 그 운전자들의 그 복지 향상을 위해서 뭐 그 끝단을 마을버스로 하는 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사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토론회 관계로 그 여기까지 제가 발표를 하였고, 뭐 요것을 기반으로 해서 한번 그 토론을 같이 하면서 좋은 개선 방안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